예, 귀가 바이올린 줄. 에? <laughs>
일 때문에 왔어. 문제가 있나 보군. 누가 무덤을 파헤치는 건가?
그러기만 하면 다행이지. 사악한 괴물이 무덤 주변을 배회하다가 신선한 시체를 먹고 사라질 때도 있어. 얼마 전부터 다시 시작됐어. 그냥 밤에 문을 잘 잠그고 밖으로 나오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이가 한 명 사라졌어.
무덤가에서?
아니, 마을에서. 골릭의 꼬마라 혼자 여기 오지 못했을 텐데 그날 밤에 훌쩍이는 소리를 들었단 말이지.
그런데도 무슨 일인지 알아보지 않은 건가?
내가 미쳤어? 괴물이 있으면 위처를 보내야지.
어떤 괴물인지 한번 찾아보지.
어? 나무에 꼈는데? 아, 걸어도 돼. 잘 피한다. 얘.
덤벼봐.
아, 아, 까비. 내 에이론다이트, 에이, 에이론다이트 이거 스택 쌓아야 되는데.
구울들이 시체를 파헤쳤을 수도 있겠군. 하지만 마을까지 와서 아이를 납치하진 않았을 거야. 그래도 이 무덤을 둘러보긴 해야겠어. 땅을 파냈군. 도구도 없이.
도구 없이 땅을 파?
누가 무덤을 파헤쳤어. 최근에 파헤쳤지만 카다베린의 냄새는 오래됐군. 썩었어. 악취가 어디로 이어질까?
잠깐만, 냄새를 따라가야 되잖아.
흠, 무슨 괴물인진 몰라도 꽤 특이한 곳을 둥지로 골라 도구를 사용하는 괴물. 분명 지능이 높거나 영리한 놈이겠군. 요리를 했군. 이건 인간의 대퇴골이야. 아이의 뼈군. 마법진 형태로 인간의 두개골을 배치했어. 괴물이 힘의 원천에서 힘을 끌어오고 있는 거야. 무덤 할망이겠군. 해골을 모은 뒤엔 그걸 사용해서 힘을 모아왔어. 그 다음엔 마을을 돌아다니기 시작했고, 일단 마법진을 파괴해야겠어. 해골을 가져가서 무덤에 다시 돌려놔야겠군. 잔뜩 화가 나겠군. 무덤에 숨어서 기다리면 될 거야. 어두워지면 알아서 기어나오겠지.
너의 마법진 내가 파괴해주마.
도둑이 해골을 훔쳐갔어. 내 해골인데 직접 파내지 않고.
그래, 때맞춰 나타났군.
내 스택이 되라! 그렇지.
로치, 달려!
에? <laughs>
일 때문에 왔어.
처리했어?
그래, 처리했어. 무덤을 파헤치고 아이를 잡아가던 괴물은 무덤 할망이었어.
그래. 그럼 머린 꼬마는?
아이는 죽었어.
아, 그럴 것 같더라니.
보상을 받고 싶은데.
아, 그래. 당연히 줘야지. 여기 있어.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그럼.